아휴. 어쨌든 이제 돌아갈 길도 이제 힘, 험난할 거야. 어. 대감님한테 가려 하는 것도 진짜 힘들거든. 어. 아휴, 이거 보세요. 진짜 힘든다. 예. 어우. 자. 어쨌든 불상도 찾았고, 어. 대, 이제는, 예. 대감님한테 돌아가야지. 어. 이렇게까지 많이 싸웠잖아. 어. 싸웠는데도 불구하고 레벨은 고작해봐야 레벨 일 내지 이밖에 안 오르는? 어. 그러한 것이 좀 있거든. 어. 어쨌든, 예, 대감님한테 가서, 어. 자. 아, 근데 지금 <laughs> 몸조심하게밖에 안 나오네. 어. 아씨, 뭐, 그러면은, 어. 아까 그 불상 찾았던 거, 그걸, 불상 찾았던 거는 그걸, 그거는, 어, 좀 아니란 건가? 쉣. 그 불상 그게 아니었다라는 건가? 자, 어쨌든 가봅시다. 어쨌든, 마을 내려갑시다. 어, 뭐야. 아, 여기 이벤트야? 여보시오. 응? 왜 그러시오? 나도 뇌자구의 뒤를 쫓, 쫓고 있던 사람이에다. 한 발, 한 발 늦으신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내 이름은 조천이라고. 당신들이 적대마인의 정체를 뒤쫓고 있다고 하니 우리가 같이 일을 하는 것이 어떨까 하오. 응? 같이 일하대요? 예. 조천이라 사람? 예. 적대마인에 대해 뭔가 알고 계시오? 음, 아직은. <clears throat> 하지만 그가 지금 왕위를 찬탈한 주범이란 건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 적대마인이 이 율도국을 지배하고 있단 말입니까? 음, 음. 아직 왕성에서는 적대마인이 없는, 없긴 하지만 어디에서 숨어있어 자신의 부하들을 시켜 불상을 모으는 것 같은 일을 하고 있다는 들은 적이 있소이다만. 그들이 왜 불상을 모으고 있죠? 음, 나도 그 이유를 모르고. 그러니 같이 적대마인의 뒤를 캐려보는 것이 어떻겠소이까? 어, 잠깐만요. 자, 뒤에서 일단은, 예. 같이 이제, 같이 이제 합류해가지고, 어, 그 적대마인에 대해서 한번 정보를 얻어보자. 이제 뒤에서 뭔가를 캐보자 이거예요. 예? 자, 그런 사이 유진서 일단은, 예, 잠깐이라고 했지. 어. 뭘 하려는 거요? 혹시 저 사람이 우리에게 숨기는 것이 없는지 알아보는 거예요. 무슨 일이요? <clears throat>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떻소? 뭔가 우리에게 말하지 않는 것이 있는 것 같아서 말이죠. 어, 이제, 어, 의심의 무디 유지선이 있지, 이면은, 그치? 어, 그렇지, 그렇지. 하지만 우리의 적이 아닌 것만 확실하죠. 그렇다면 저 사람과 동행하는 것이, 음, 그게 좋겠군요. 음.
뇌장군은 서천군의 장수였어. 아, 서천군의 장수. 서천이면 어디지? 모르겠다만, 서천이면은 저는 그, 그 허에 그, 뭐, 잠깐, 어. 어, 코어 좀 크지려나. <coughs> 어. 어, 여러분, 유시공개, 어, 조심합시다. 예. 어디, 어떻게 했다? 아, 서천이라고 얘기, 서천 얘기했죠. 그 서천이라고 하면 나 이런 생각이 있었어. 어떤 거냐면 뭐, 뭐야, 그, 그 뭐, 충청도나? 뭐, 어디 뭐, 강원도와 같은 그런 그, 총구석과 같은 그런, 어, 그런 거라고 생각했었거든. 어, 어쨌든, 그, 근데, 서천이가 지금 정확히 어느 명칭인지 저도 잘 몰라요. 워낙 또 중복된 곳도 있고 하니까, 어. 자, 계속 지르고 나죠. 미안하다. 예. 아, 코어주 자꾸 그지그지 하네요. 어. 자꾸 그지그지 해요. 예. 자, 어쨌든, 예. 자, 계속 지르고요. 예. 뇌장군이 적대방에 조성되는 것을 본다면, 서천군도 적대방을 따르고 있는 것이 틀림없을 것이고. 오호. 아, 서천군은 대한민국 충청남도 서남부에 있는, 아, 그런, 그런데요. 아, 북쪽으로 보령시, 남쪽으로 금강을 두고 전북 군산시와 익산시에 접해 있다. 아하. 아, 그런, 그런 거구만. 어. 일단은 뭐 지역명 알려줘서 고마워요. 예. 워낙 서울에만 살다 보니까 그런 거야. 그치? <laughs> 자, 어쨌든, 예. 서천군이라는 사람은 어디 있어? 일단은 서천군은 지역은 아닌 거 아니에요? 일단은, 예. 그냥 장소 이름인 것 같아요. 어. 아니, 예, 서천, <clears throat> 아니, 서천군을 모른단 말이요? 이 율도국의 서쪽 지방, 지방을 다스린 사람을? 지금 이 사람은 기억을 잃어버린 상태예요. 어이구야. 뭐, 어차피 이쪽에서 가까운 길이라면 청산암 너머에 있는 창천현으로 가면 돼요. 아, 청산암 너머에 창천현으로 가면 된다? 어허. 자. 바람이 너무 안 오는 거 뭐 어쩔 수 없어요. 예, 양해해주세요. 저도, 저도 나름 홍보도 했어요. 홍보도 했고, 그러니까. 예. 바람이 없, 없어서 좀 그럴 수 있는데 양해해 주십시오. 예. 아, 근데 계속 코 간지럽다, 아주. 어. 코 간지럽다. 어. 자, 어쨌든 이제 청산암 너머에 있는 창천현으로 가면 된다고 했으니까, 예. 청산암에, 아, 청산암에는 그 마을로 가는 길이 없었는데. 막힌 길이 있었죠? 그러고 보니, 그것을 다시 한번 살펴보죠. 막힌 길, 아, 그러니까, 어. 막힌 길 그 지난 방송도 있었던 거야. 어, 일단 뒤져봐야 알긴, 알긴 알 거야, 그치? 어, 뒤져보면 알 거지. 어, 일단은. 나도, 나도 피드백 안 해봐서 그래. 어, <laughs> 양해해주세요. 예. 그럽시다. 자, 그럼 함께 서천군에게로 가봅시다. 자, 이제부터 조천과 같이 여행을 합니다. 자, 이제부터 조천군과, 조천에 가서 여행하겠는데, 그 전에 먼저, 어, 이 사람의 한번 능력치를 한번, 예, 봐야겠지. 일단, 세이브 해오는 건 잊지 말고요. 예.
이렇게 해주고, 어. 자, 봅시다. 예. 선비라는 사람이고요. 그리고 레벨은 팔이에요. 예. 그리고 뭐, 다른 두 명에 비해서는 좀 상당히 떨어지죠. 예. 그리고 포지셔닝을 보니까, 예. 요쪽은 이제 미드, 어. 그러니까 이제 롤로 따지면 이거야, 어. 롤로 따지면은, 어, 얘가 이제 미드, 어, 미드고, 이쪽은 이제 그 서포터, 어. 그런 식이고, 그리고, 어, 이쪽은 이제 정글러와 같은 느낌이 빡빡인데, 근데, 근데 롤이 없는 상황, 상황에서 이제 포지션을 본다면은, 어, 이 사람은, 어, 그냥 유진선, 유진선, 유, 유진선 뒤에서 옆에서 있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네, 어. 일단 설정을, 어, 주인공 위치를, 어, 바꾸는 게 있을 거야. 아, 아니, 아니, 잠깐만요, 어. 아, 잠깐만요. 미안해요. 예. 이렇게 해주고, 어. 대열을 변경해야죠. 이거를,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어. 내가 생각할 때 선비라는 것 자체가 원래 좀 체력이 좀 떨어진가? 물론, 예전에 그, 인질록이라는 게임에서도 보면 선비라는 게 있긴 한데, 어. 별로 도움도 못 되는 것 같아. 체력 보아도, 예. 사백구십. 나머지 두 명은 천이 넘네 말이지. 어. <laughs> 그래도 도력은 좀 있는 걸 봐가지고는 거의 한 법사계열? 어. 그런 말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일단 세이브 해놓고요. 예. 다시, 어. 세이브 해놓고, 어. 능력은 뭐뭐 있는지 몰라요. 왜냐하면은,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어. 이 게임, 이 게임에서는, 어. 능력이라든지 이런 게, 어, 별로 없거든. 어. 자. 그래도 검 가지고 계신구만. 어. 그나마, 예. 홍세영이, 어, 앞선에서 해결해주니까 뭐 상관없게 하겠는데, 어. 이렇게 해주고, 어. 이렇게 가면서, 어, 보자고, 어. 어느, 어느 길에 막혀있는지 좀 알아야 하니까, 어. 야, 그런데 진짜 갈 길이 진짜 험난하네, 진짜. 아. 이미 낙천마을에서, 예. 일은 끝났고, 일은 끝났고, 이제 돌아가야서 이제 뭘 어떻게 해야겠는데, 어. 서천군이라는 사람 만나기도 좀 힘들거든요, 지금. 어. 게다가 이 조천이라는 사람도, 예, 레벨도 올려, 올려야지, 뭐, 어. 힘든다. 아. 여기에 또 대호까지 나타나면은, 어, 저 조천이라는 사람 죽을지도 몰라, 진짜, 어. 그나마 내가 위치를 잘 잡은 것 같아, 그때, 어.
자, 뭐 어찌되었던 간에, 어, 아까 전에 그, 여, 여기 가가지고 일단 좀 쉬었다가, 예, 아이템 같은 거 좀 몇 개 좀 사고 그랬다. 예. 진짜 노가다성이 짙어요, 원래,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원래 그, 제이알피지나 일반적인 그 클래식 알피지 같은 거 턴제 같은 거 해보셨던 분들 여러분들, 어, 이런 거에, 어, 이런 거 익숙할 거예요, 그치? 어. 팔십오 년생입니다. 예, 그냥 그렇게 말할 수 있겠어요. 팔십오 년생이고, 어. 이제 결혼할 나이죠. 예. 아, 진짜 이게 내가 방향 잡았다, 이렇게 주방에 가려, 어, 주방에 가려니까 주방 가는 그 길도 지금, 어, 잊어버리는 것 같아, 내가, 어. 주방에 가야 뭐, 휴식을 취해야, 취해야 될지, 어, 말아야 될지 했는데, 어, 주막을 못 가고 있으니, 이거, 어. 자, 뭐 어찌됐든 간에, 일단 게임 계속해서 진행해보겠는데, 일단, 일단 휴식을 취해야 돼요. 예, 그래서 뭐 도구점 가가지고 몇 개 좀 사고, 어, 비라이가. 아이씨. 또 헷갈려, 어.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알아주시겠는데, 아무리 제가 이렇게 나이가 많다고 해도요, 예, 한 가지 분명한 거는, 어, 게임에 관한 그, 게임에 관한 이 실황 같은 거죠. 예, 포기를 안 할 거예요. 예, 진짜 그렇거든. 어. 어우. 일단은, 예, 체력 채우고, 어. 자, 일단 금전 상도 보자. 어우, 육천까지 올라갔어! 이, 이것 보세요. 예, 이게 바로, 예, 노가다의 결과물입니다, 여러분. 레벨은 잘 안 오르지, 돈만은 축내고 있지, 어. 이런 거야, 이런 거거든, 이게, 어. 생각해보세요, 진짜. 아니, 나는 열심히 싸우고 이제 레벨은 꼬작해봐야 뭐 일, 이밖에 안 올라가, 어. 근데 돈만은 축내고 있어, 어? 이것 봐, 어? 이거 진짜 화가 나는 입장이거든. 이거 플레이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 진짜 그렇거든요. 예. 어쨌든, 예. 살 건 삽시다, 예. 우선은, 예. 아이, 뭐야, 이거. 섬광탄? 필백이야, 필백? 이거, 섬광탄이 그, 조선시대에는 <laughs> 그런 건 없겠지, 어. 조선시대 만약에 이거 있다면은요, 예. 이거는 잘못된 걸 거야. 왜냐면은 섬광탄 같은 거는, 그, 여러분들 잘 모르시겠지만은, 그 예전에 그, 그 영국에서 개발했거든, 이게 섬광탄? 어. 근데, 조선시대에 섬광탄 있다는 것 자체는, 이건 이제 잘못된 거예요, 이거. 안 그래요? 어. 게다가, 이 영국에서 그 개발 섬광탄 같은 경우에는, 그, 예전에 그 천구백육십 년대 그, 육십, 칠십 년대가, 어, 테러리즘 광풍이 불던, 불던 시절에, 그때 특수부대가, 특수부대 이제 본격적으로 활약하면서부터 섬광탄이 개발되기 시작했거든. 어. 그때 개발한 건 영국이었어. 영국 에스에이에스에서 개발해가지고, 그때, 지금도 활용하고 있는데, 근데 지금, 이런 그 율도국의 조선시대에 섬광탄 있다? 이건 좀 뭔가 좀, 그렇지. 어. 물론 나무 위키에 들어가면 그렇게 안 나오겠습니다만, 그래도, 예, 이거는 좀 아니야. 내가 생각했을 때는. 어. 안 그래요? 어.
홍련탄은 그렇다 치더라도, 어. 자, 어쨌든 약초를 좀 몇 개 좀 많이 사놨어요. 예. 한 열 개 정도만 사고, 어. 자, 그 다음에, 어차피 휴식도 취했겠다. 이제 세이브 해놓고, 어. 세이브를 확실히 해줘야지, 어. 자, 그러면은, 어쨌든 일단은, 예, 저쪽 길도 이제, 길도 이제, 예, 낙천, 낙천길인가? 어, 이게 어떤 마을인지 좀 알아야 돼, 어. 아, 도수마을이구나, 어. 도수마을에 아마 북쪽인가? 어. 저쪽으로 가는 길에 막혀있던 길이 있, 있다고 하니까 한번 보자고, 어. 이쪽 길인 것 같아요. 아, 그렇지, 어. 이쪽에서, 어, 싸워, 싸워, 싸우는데, 여기도 뭐, 어차피, 어, 레벨이, 어, 그, 이 조천이라는 사람 제외하고 온다면은 레벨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조천의 에이치피만, 신경만 살짝 써주고, 음, 그러면서 이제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어. 별로, 예, 나머지 뭐 신경 쓸 것도 없습니다. 어. 물론 저 뱀 조심하고요. 예. 뱀 같은 경우에는 쟤한테 그, 열폭탄이가 그거 써주면 안 되니까. 어. 자, 이렇게 좀, 아, 자, 방향 잘못했다. 어. 북쪽으로, 북쪽으로 와야 하니까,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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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로 가서, 어. 여기가, 여기가 이제 그, 아까 저 원기들이랑 싸웠던 그쪽이거든. 지난 방송 때. 어. 보자고. 내가 길만 안 헷갈리면 되거든요. 어. 길만 헷갈리지만 않는다면은, 어. 쉽게는, 어, 해결할 수 있을 건데, 여기, 여기 아닌 것 같고, 어. 어. 진짜 힘들네, 힘들어. 아, 이쯤이구나, 어. 여기로 가서 보면은, 어. 자. 어, 대단하시오. 결국 우리의 부탁을 들어주시는군요. 이것은 우리의 평안히 눈을 감을 수 있게 되었군요. 정말 고맙소이다. 적대의 마인들은 왜 이런 짓을 하고 다니는 걸까? 제 부하 하나가 건넌 마을이 창천에서, 아, 여기서도 이제 창천이라는구나, 어. 창천에서 적대 마인의 부하들을 보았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건넌 마을로 가봐야겠어. 놈들 붙잡고 왜 이런 짓을 하는지를 알아봐야겠어. 그런데 창천으로 어떻게 가야 하죠? 여기서는 바로 갈 수 없어요. 하지만 비밀 통로가 있죠. 어, 비, 비밀 통로? 어딜까? 비밀 통로. 자, 과연 어딜까요? 자, 암자 입구에서, 암자 입구에서 바로 오른쪽으로 가서 흙벽을 파보시오. 암자 입구에서 바로 오른쪽? 가겠다. 그러면은, 암자 쪽 입구 쪽에서, 그러니까, 바로 오른쪽에 있던 거기 흙길 얘기하는 거 아닐까요? 예. 거기가 파보라는데요? 어, 그, 그쪽일 수도 있겠, 그쪽인가? 설마? 어, 일단은, 예, 생각을 좀 해보고요. 예. 아마 입구 쪽 오른쪽이면은, 들어가고 나서 오른쪽 길에 거기 그, 흙벽인데 거기 얘기하는 걸 수도 있다. 어, 그럴 수도 있겠다. 어. 역시, 그곳에 뭔가 숨겨져 있다고. 그럼 나 앞으로도 이제 저승으로만 가야겠어. 여러분들 정말 고맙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사라지고 가네요. 자, 어쨌든 이렇게 해주고, 예. 아까 전에 얘기했던 대로, 그, 여기가 암자에 있던 그 입구 쪽이죠? 예, 입구 쪽에 그쪽, 그쪽에 있던 흙벽, 어. 그쪽으로 이제 가야겠네, 어. 갈 길이 진짜 힘든다, 여러분. 이래서, 어. 갈 길이 진짜 힘들어요, 예. 이렇게 해서, 어. 어. 많이 아프지만은, 어, 힘내야지, 내가, 어. 됐어. 자, 조천 레벨업 했고요, 예. 그러니까, 어. 요 길인 거지, 어. 아하! 이 벽을 파면 통로가 나온다고? 자, 어, 뭐야, 그냥 바로 팠어, 그냥. 야, 이거야, 뭐, 원펀치 그냥 빵! 어! 이거를 그냥, 막 쳐버렸는데, 그냥, 어. 어? 파보도 할 것이 그냥 무너지는군. 원원들의 길을 열어줬군요. 음? 자, 나가죠. 자, 나가자고 하지, 어. 자, 어, 그러면 마을이, 마을에 나오네. 저, 또 세이브하자. 어, 여기도 마을이야, 어. 와. 어, 낯선 사람들은 조심해요. 에? 왜 그러시죠? 어이, 서천군이 아무나 잡아서 성 안으로 데려갔어요. 서천군? 아하, 이미 그, 이미 그, 타락했구만, 그치? 어. 어? 자, 응? 하면서, 예. 아무나 데려, 데려갔다고 하니까, 어. 난리 났죠, 예. 자, 어찌됐든 간에, 어, 어, 여기도 뭐 잡상이 있는 것 같네, 예. 물건 좀 구하시오. 나는 이 마을 저 마을 돌아다녀 물건 팔기에, 팔기 때문에 새로운 물건들이 많아서. 어때요? 한번 골라보시죠? 자, 봅시다. 어쨌든 뭐, 여러가지 있겠지요. 천의사 그물, 그물, 그물이 맞지, 이거? 어, 그렇지. 그물이 맞을 거야. 어. 환영경이란 것도 있고요. 예.
뭐, 근데 다른 거 없겠다? 어. 고맙소! 다음에 또 누르시오! 하면서 이렇게 마무리했네. 어. 여기다 한번 주변 들어보자. 어, 뭐야, 여기도 걱정하는 사람이네? 자, 보자고. 어, 여기 어떤 말이냐. 최근에 서천군의 성격이 이상해졌어요. 하지만 그분은 원래 그러지 않았는데. 아하, 이거 보니까, 어. 그, 아까 전에 뇌장군에 의해서, 그러니까 이제 그, 적대마이에서 타락한 것 같아, 지금. 어. 일단은, 어, 서천군을 구해주는 겸, 어, 해야 될 것 같아. 어, 지금 상황 보니까, 어. 애도 있네, 여기다가, 어. 나와 내 친구들 가끔씩 서천성으로 들어가서 놀다 오긴 해요. 그 통로는 비밀이기 때문에 성분을 따라가 우측으로 가보라는 이야기 해줄 수 있어요. 뭐야? 성분을 따라 우측으로 가보라는 얘기 해줄 수 없다. 이미 이거 스포일러잖아, 이거. 어? 안 그래요? 이거 좀 너무 황당하네? 우측으로 가, 성분을 따라 우측으로 가보라는 이야기. 야, 이거 너무 스포일러인데, 이거? 그치? 어. 네, 뭐, 어쨌든 간에, 뭐, 성분을 따라 우측으로 가보라는 얘기. 어, 뭐, 그렇게 얘기를 뭐 들어보고, 어, 자, 어, 뭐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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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들 뭐요? 왜 우리가 뭐 때문에 그런 거요? 아, 아니, 이곳은 무기를 파는 곳 아닙니까? 에이, 당신 카페로 되는, 이거? 무기를 왜 사는 거요? 팔려면 팔고 말려면 말 것이 왜 시비를 거는 거요? 이 시시시시, 이 사람들이 한 번 줄 남아있구만! 저런 사람은 정신 번쩍 들게 해줘야 합니다. 자, 얘 해야겠지? 어. 어? 아, 형님도 무사히, 무사히셨군요. 네, 내가 잠시 오락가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한 방, 한 방 맞았죠, 예. 제발 우리가 이렇게 무기 사시오. 무기 한번 보시려고? 자, 어쩔 수 없이 무기 마셔야 돼요. 어. 자, 쌍절곤이 있고요. 청사, 진패, 뭐, 여기서부터 이제 그, 거기가, 어. 진패는 근데 뭐 하는지 모르겠다고. 유진선이 사용하는 거예요. 지금, 지금 일단 모르시는 분들 한해서 말씀드리겠는데, 지금 이렇게 노란, 이렇게 아이템 가까이 노랗게 되어 있는 것들 보면, 이거는 그, 그, 뭐, 아이, 그, 이거를 사용할 수 있는 그, 캐릭, 캐릭인가요? 자. 일단은, 어, 쌍절곤도 그, 유진선까지 쓸 수 있겠네, 어. 일단은 진패를 일단 하나 사자, 어, 진패를 사주고, 어. 살수검은 근데 본인한테 있으려 모르겠어, 어. 고맙소, 왜 누르시오 하는데 나는 한 번 더 눌러줄 수 있으니까, 자. 자, 어쨌든, 어, 도구 들어, 아, 도구래, 어, 장비 들어가서, 어, 유지상에, 청사가 이제 공격력 백삼십삼이거든요, 예. 그러면은 진패가 어느 정도인지 보자고. 아, 이게 좀 낮구나. 천사에 비해, 청사에 비해서. 어. 그럼 어쩔 수 없고, 어. 지금 살수검, 지금 살수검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제 그, 예, 그, 조청불이죠. 예, 그러면은, 어. 그러면은 저거는 군사의 검, 군사의 검 하나도 좀 사야겠네, 어. 일단 보자고, 어, 넘어가고요, 예.
할 거, 어. 그리고 쌍절곤도 있으니까 쌍절곤도 하나 살까, 근데? 어. 쌍절곤도 괜찮을 것 같아. 쌍절곤도 하나 사가지고, 해, 산 다음에, 어. 장비 들어가서, 어. 탈수에서, 어. 쌍절곤. 지금 칠십칠이죠? 예. 오! 팔십구! 좋은데? 어. 그러면은 쌍절곤은, 어, 하나 더 사가가지고, 어. 이거, 홍세영한테 이제 만들자 보자. 물론, 물론, 다시 되팔 수도 있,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어. 한번 해보자고, 어. 쌍절곤 하나 사가가지고, 한 다음에, 어, 팔 거를, 어. 탈수의 검 하나, 어. 요거 하나 팔아주고, 어. 그 다음에, 어. 어, 예, 다 물렀다. 어, 다 물렀어요. 예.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어. 장비 보드를, 어. 지금 구살검 있죠? 예. 이거를, 어. 지금 백육십이니까, 어. 쌍절곤 하면은 백칠십구. 오! 이거 좋은데? 일단 요렇게 해주고, 어, 나중에 돈 더 모았다 싶으면은 유진선한테 쌍절곤을 하자. 어. 그게 낫겠어. 어. 자, 어쨌든 저 꼬마애한테 얘기 들었죠? 예. 성문을 따라 우측으로 가보란 얘기. 어. 이거는, 예, 아무리, <laughs> 스포일러죠. 이거, 이거, 여기 어디죠, 이거? 어서오세요. 저희 집 하룻밤 오십 냥입니다. 여기 주방에 건데 주방이랑 팻말을 붙여주지, 그치? 어. 좀 비싸죠? 하지만 우리 주방 변두리 주방하고는 뭔가 달라. 하룻밤 묵으실래요? 그래. 어, 하룻밤 어느 정도 보죠. 방이 넓으면 뭐 상관없겠지만, 어. 언제나 편한 서비스로 보시죠. 서비스는 무슨, 아니, 아주 그냥, 예, 바가지네, 바가지. 게다가 조선시대 서비스라고는 없었어. 이거 잘못된 표현이지, 그치? 어. 와. 와. 괜히 묵지 말아야 했었나 본데, 내가. 어. 와, 이건 좀 실수네. 자, 어, 뭐야, 저, 저분 울고이 같네? 어. 에휴, 물고기는 어디론가 다 도망가버렸어요. 이제 먹고 살 일이 막막하네요. 먹고 살 일이 막막하다고요? 어. 아유, 막막할 만하겠네요. 어. 자, 어쨌든, 예. 여기 주변 한번 봅시다. 예. 여기도, 어, 뭔가 있다. 어, 뭐야, 이게? 자, 누구지? 오! 오랜만에 제자들이 찾아온 내가 가르치는 기술들은 이 창천현에서 최고래요. 뭘 가르쳐줄까? 어, 창천, 여기서, 예.
근데 지금, 예, 배울 만한 것이 없네요. 예. 회복할 수 있는 것이 있으면 좋을 텐데, 어. 그런 것이 없다는 게 조금 그러겠네. 어. 근데 지금 자재를 좀 바꿀 수 있긴 하거든요. 예. 진사, 뭐, 현마사. 현마사는 뭔지 모르겠고, 어. 퇴마승, 훈장, 뭐, 이렇게 있는데, 일단은 요거는 놔둡시다. 예. 그, 지난 방송에서도 제가 라그나로크라든지 그런 거 뭐, 전, 전직 관련해가지고 얘기를 해, 하긴 했거든요. 예. 근데, 어, 여기에서도 전직 시스템이 있다는 것 자체가 조금, 예, 그러겠거든요. 예. 어쨌든 성벽을 따라서 오른쪽으로 가야 뭐, 거기 비밀 통로가 있다고 하는데, 이거 쉽지 않을 것 같아. 어. 여기 어딘가, 어. 어. 뭐냐고, 어. 나는 얼마 전까지 서, 서천성에서 일을 하고 있었어. 하지만 갑자기 병사들을 빼고 모든 사람들 쫓아내고 성문을 잠가버렸지 뭐요. 어허, 여기 원래 주인이었다 이거지? 어. 역시, 어, 그, 서천군, 그, 거기 있던 사람이, 어, 타락했죠. 예. 자, 저 성에는 이곳 서, 서울도국 지방의 군주의 서천군이 계시죠. 하지만 최근에 이상한 행동이 있어서 주민이 불안에 떨고 있어요. 아유. 자, 보자고. 어. 여기 꼬매, 꼬마도 있네. 뭐 먹고 있나봐. 지금 서천군은 문을 걸어 잠그고 혼자서 맛있는 거 먹고 있어요. 아이스크림 아니기 빌어야겠지. 어. 하지만 우린 거기로 가는 게 알고 있지요. 거기로 가고 있기로 여기서 이제 서, 서쪽으로 이렇게 쭉 가라 얘기거든요. 예. 여기 보면, 아하. 여기가 거기구만. 어. 일단 세이브합시다. 예. 저장하는 거 잊지 말고. 예. 창천연에서. 어. 여기는 어떤 곳이, 곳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예. 여기 막혔구나. 어. 어떤 몬스터 키우고 있을지 몰라요. 예. 자, 독약을 하러. 나 독약으로 뭐 던지기라도 해야 하나? 모르겠습니다만, 예. 어? 뭐냐? 왜 자꾸 돌아왔나? 아니, 이놈들 누구야? 우리 적대마이에 대해 알고 싶은 것이 있어. <laughs> 인사대시가 똑바로 지켜야지. 왜 또 저런 데 들어온 거지? 왜 뇌장을 시켜 불쌍한 모으게 한 것이오? 그, 그건 적대마이님의 뜻이다. 이렇게 들어온 걸 보면 보통 사람들이 아니고 뇌장군 어떻게 한 거냐? 그도 우리의 상대가 되면서 당시 율동의 사대 군주 한 명이면서 어떻게 왕의 사찰 역성의 말에 따를 수 있는 거요? 우리 이를 방해도 살려줄 수 없다. 조심하세요. 서천군은 적대